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봄이 되면은 가장 생각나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를 듣거나 또 부르시면은 과거의 추억이 새록새록 이렇게 또 생각이 나고, 마치 그 참 봄을 알리는 그런 전령사와 같은 그러한 가곡이 바로 학창시절에 다 배우셨던 그리운 노래, 다정한 노래, 아름다운 노래가 바로 박태준 작곡의 동무생각이 되겠습니다. 원래 동무생각이 아니고 원래 곡명은 사우입니다. 생각사자, 버두자, 동무를 생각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지금 동무생각으로 풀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이게 원래 그 조금 잘못된 겁니다. 원래 사우라고 해주고 이제 옆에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네, 조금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박태준 선생은 1900년에 태어나서 1986년도 돌아가셨습니다. 대구 출생이 되겠습니다. 지금의 계성고등학교죠. 계성학교 졸업하고 평양 숭실전문학교 졸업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그 이제 연세대학교 교회음악과를 만들고 또 핸델의 그 메시아를 우리 한국에서 초연한 분이 바로 박태준 선생님입니다. 네, 평양 숭실전문학교 재학 시에 이제 성악하고 작곡을 이렇게 배웠다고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마산의 창신학교 이은상과 같이 교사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곡은 이제 4절까지 있는데, 봄, 여름, 가을, 겨울에 해당되는 그러한 그 가사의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박태준 선생이 22세 때 이 곡을 작곡을 했습니다. 정말 아름답고, 또 이 가사의 특징이 뭐냐면 이 한자말로 된 어휘가 몇 군데 나옵니다. 이 곡에 보면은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이 가사가 있습니다. 네. 저는 그 청라 언덕에 가봤는데, 대구에 가시면은 동산병원 뒤에 제일교회 그 언덕을 갖다가 청라 언덕이라 그럽니다. 그게 조금 넘어가면, 제일교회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신명학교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동산병원 뒤쪽 그 언덕이 청라 언덕입니다. 청라란 말은 원래 푸른 담쟁이 그런 뜻입니다. 제가 그 답사를 다 해봤는데 거기에는 이제 그 서양식 주택이 있습니다. 옛날에 미국 선교사들이 살던 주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아마 담쟁이 덩굴이 그렇게 이 건물을 이제 감싸고 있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청라 언덕 그렇게 이름이 붙게 된 겁니다. 네. 동무생각은 이제 대구의 계성학교에 다니던 이 박태준 선생이 등굣길에서 여학생을 이제 만나가지고 짝사랑했던 그 사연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박태준 선생이 이제 창신학교 이은상 시조시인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같이 근무하면서 내가 소년 시절에 이제 학교 다닐 때 짝사랑 이야기를 이은상 선생님한테 해 주니까 이은상 선생님이 과거에 그 생각이 났던 아마 시조가 좀 있었던 모양입니다. 시가 있었는데, 그래서 그 이야기를 참고해서 동무생각을 이 시로 썼다 하는 그 설이 있습니다. 네, 그렇게 저는 그 책에서도 봤고, 네, 그렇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네, 아주 재밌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후렴에도 보면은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이 백합이라고 하는 것은 박태준 선생이 짝사랑했던 그 여학생을 일컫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여학생이 아마 피부가 백합같이 그렇게 희고 아름다웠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같은 꽃이라도 백합에 이렇게 비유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가곡교실에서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우리나라 그 초창기에 홍난파 선생, 뭐 현제명 선생 할 것 없이 박태준 선생이 우리나라 음악 발전에 큰 다 공로자입니다. 네, 또 교회 음악 발전도 그렇고, 그래서 참 우리가 이제 음악계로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은 참 귀한 분이 나타나 가지고 우리나라 교회 음악과 또 이런 가곡도 많이 작곡을 하고 발전시키게 대해서 참 존경스럽고 경의를 표합니다. 네, 그러면은 이 곡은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뭐 다 아십니다. 다시 이거 식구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은, 청라언덕, 아까 푸른 담쟁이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렇고 2절은 보면은 조수는 이제 밀물과 썰물을 조수라 그러고, 저녁 조수 위에 나는 멀리 산천, 산천은 다 아실 테고요. 그 다음에 3절에 보면은 연당이라고 하는 것은 연못을 이야기합니다. 연못. 그 다음에 4절은 장안, 장안은 이제 서울, 한양을, 서울을 이야기합니다. 가등, 밤의 장안에서 가등 빛날 때 가로등을 이야기하겠습니다. 나는 높이 성궁, 별들의 궁전이니까 별이 이렇게 많은 그런 모양, 네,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나는 성궁 쳐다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네, 이제 시인이 뭐 참 전문적인 그런 시인이 많지만 어린 시절에 사춘기 때는 다 시인이 됩니다. 뭐든지 아름답게 보이고, 네, 글을 썼다 그러면은 또 내가 짝사랑하는 사람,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글을 쓰면 전부, 네, 그럴 때는, 네, 막 감정이 이렇게 막 끌어오르기 때문에 전부 다 시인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참 22살 때 젊은 시절 아니겠습니까? 또 이은상 선생은 당시 19살인가 하여튼 그 정도 됐는데 나이 차이가 조금 납니다. 그래서 이런 그 순수하고 아름다운 사우라는 이러한 곡이 탄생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 노래를 메조소프라노 백남옥 선생님께서 불러주겠습니다. 참 제가 학교 다닐 때 백남옥 선생님 참 자태가 참 멋있었고 특별하게 한국 가곡을 부르면은 그렇게 참 멋있었습니다. 지금 어떻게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지금도 노래하고 계시나요? 네, 예, 참 뵙고 싶습니다. 네, 그러면 노래를 들어보겠습니다.
봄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청라 언덕 위에 백합 필 적에 나는 흰 나리 꽃 향내 맡으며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청라 언덕과 같은 내 맘에 백합 같은 내 동무야 네가 내게서 피어날 적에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더운 백사장에 밀려드는 저녁 조수 위에 흰 새 뛸 적에 나는 멀리 산천 바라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저녁 조수와 같은 내 맘에 흰 새 같은 내 동무야 네가 내게서 떠돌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 소리 없이 오는 눈발 사이로 밤의 장안에서 가등 빛날 때 나는 높이 성궁 쳐다보면서 너를 위해 노래 노래 부른다. 밤의 장안과 같은 내 맘에 가등 같은 내 동무야 네가 내게서 빛날 때에는 모든 슬픔이 사라진다.